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낚시입니다. 오늘은 사월 서해에서 즐길 수 있는 대광어 배낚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 영상은 광어 다운샷이 처음인 윤모씨와 처음인 초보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고수분들은 끝까지 보고 틀린 부분이나 조언해 줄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어 낚시는 서해에서 정말 인기 있는 낚시인데요. 광어 다운샷을 가는 선사만 해도 엄청납니다. 특히 서해를 기준으로 삼월에서부터 오월까지는 대광어 시즌인데요. 요새 우리나라 해안 전체적으로 수온이 많이 오른 상황이라서 어 예전보다는 이제 일, 이 주 정도 빠르게 광어 다운샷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선 봄 광어 다운샷은 많은 마리수보다는 인생 광어를 노리고 출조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산란철을 맞아 많은 광어가 연안에 붙기 때문에 큰 대광어를 노릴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운만 좋으면 칠 자에서 팔 자 이상의 대광어를 만날 수가 있죠. 또 하나는 가을 시즌 때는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로 이때 광어는 활성도가 엄청 좋아서 어, 큰 대광어보다는 마리수를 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광어 배낚시는 손맛도 좋고 기본적으로 채비 및 낚시 방법만 어느 정도 안다면 초보자도 도전하기 참 좋은 낚시 장르고요. 광어 다운샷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제 광어 배낚시에 대해서 채비 선정부터 낚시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제 낚싯대입니다. 우선 저는 가성비 제품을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여러 낚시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낚시 장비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광어만을 잡기 위한 장비 세팅이 아닌 좀 범용성을 중심으로 두고 세팅한 장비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요 제 낚싯대는 다크호스 투 라이트 게임이라는 어, 낚싯대고요. 어, 여기에 비 육칠이 에이치 투 엠 에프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 낚싯대 성능이나 그런 거는 이제 요 모델명으로 사이트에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가격은 뭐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십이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파는 데마다 좀 가격이 조금씩 달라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가성비가 좋은 낚싯대라 잘 쓰고 있어요. 받쳐주는 허리 힘도 좋고 그 초리대 끝부분이 예민해서 바닥 읽기에 아주 좋습니다.
베이트 릴인데, 어, 요 녀석은 오 점 일 대 일의 비율을 가지고 있는 릴입니다. 그래서 저 비율에 따라서 이제 요 원줄이 감기는 길이가 달라지는 거고요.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 핸들 일 회전당 스풀이 몇 번 회전하는지에 대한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기어가 이 녀석인 경우 오 점 일 대 일인 경우에는 어, 핸들 일 회전당 요 스풀이 오 점 일 회전 돌아간다는 얘기고요. 새로운 베이트를 구매하셨거나 아니면 새로 이용하는 베이트 릴이 얼마나 감아야 어, 요 줄이 일 미터가 감기는지를 알아 놓으시면 배낚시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 선장님들이 이제 포인트에 도착해서 여, 바닥에 여가 있을 때 어, 여가 몇 미터에 있어요, 뭐 이 미터에 있어요, 삼 미터에 있어요 라고 할 때가 있는데, 이제 본인 이 릴이 일 미터를 감을 때 얼마나 감아야 되는지를 알면 그 높이에 맞춰서 줄을 감아줘야 채비가 걸리거나 아니면 여에 쓸리는 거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기어비를 알고 몇 회전했을 때 일 미터가 감기는지를 알아야 어, 낚시 채비를 아끼고 정확한 높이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여에 쓸리는 거를 방지해 줄 뿐만 아니라 그 만약에 여에 썰려서 요 채비가 터지거나 하면 다시 채비해야 되는 시간 때문에 그 포인트를 그냥 스킵해야 된다고 봐야죠. 그러면 그 한 포인트를 놓칠 때마다 물고기 한 마리씩 놓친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당연히 이제 본인이 배에서 내릴 때 다른 분들보다 어획량이 많이 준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베이트릴은 일 호에서 이 호 사이의 합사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보통 다운샷 광어 낚시할 때는 일 호에서 이 호 사이라고 하는데, 어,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은 일 호 줄로도 어, 엄청 큰 대광어를 낚으시는데, 우선 대광어를 낚다가 터트리기 싫다, 내가 초보라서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 호 줄로 매시면 됩니다. 저도 이전에 쓰던 줄은 일 점 오 호였는데 많이 샀기도 하고 작년에 큰 놈을 한번 놓쳐서 아쉬운 마음에 이 호 줄로 감았습니다. 뭐 저도 정말 잘하는 건 아니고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큰 놈을 놓치면 엄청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올 여름 큰 농어 배낚시를 대비해서 이 호 줄로 감아놨고요. 마음 같아서는 삼 호 줄로 감고 싶었지만 어, 그 물살의 흐름에 따라서 많이 삼 호 줄은 날리기 때문에 삼 호까지는 이제 옆 분들한테도 민폐이기도 해서 참았습니다.
네, 쇼크 리더. 우선 저는 출조 전에 미리 이렇게 쇼크 리더를 미리 안에 감아 놓고 있는데, 어, 그 밤에 가서 쇼크 리더를 매려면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쇼크 리더를 미리 넣, 매서 이제 릴에 감아 놨고요. 요 시-, 쇼크 리더는 이제 물 속에 이제 원줄이 쓸려 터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역할로 하는 쇼크 리더고요. 이 호 합사 원줄이면 쇼크 리더 오 호 정도면 적당합니다. 네, 그리고 채비 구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봉돌보다 루어가 위쪽에 있는 낚시 방법으로, 제가 알기로는 배스 루어 하던 drop shot rig의 방법을 가져와서, 어, 배낚시에 적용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뭐 모르긴 몰라도 누군가가 배스 낚시를 하던 drop shot rig를 배낚시 하다가 써보니까 광어가 잘 물어주는 걸 확인한 후에 뭐 많은 사람들이 계속 하게 됐다라는 얘기가 있고, 그게 이제 널리 퍼지면서 이제 배낚시 장르로 자리 잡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광어 다운샷 채비가 이렇게 인터넷에 팔고 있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채비는 이걸 많이 씁니다. 요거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 단차 조절이 잘 된다는 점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제가 일물 때 낚시를 갈 수도 있고, 어, 팔물 때 낚시를 갈 수도 있는데, 그때그때 이제 단차 조절을 할 수 있는 요 채비가 좋더라고요. 광어가 루어를 이제 바닥에 있다가 위에 떠 있는 루어를 봤을 때 본인이 점프해서 먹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지를 보고 달려드는데, 뭐 너무 멀리 있거나 아니면 너무 머리 위에 가까이 있으면, 어, 물 덤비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이 있어서, 어, 배낚시할 때 내가 낚시하는 물때에 따라서 이제 채비를 위아래로, 어, 단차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제가 요 채비를 쓰는 이유고요. 그리고 웜이 있는데, 보통 웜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웜을 쓰고 있고요. 어, 보통 기본 색깔로 핑크, 여기에 있는 핑크, 그리고 빨간색 펄, 그리고 멜론색, 그리고 여기 지금 은색이 없는데 은색은 이제 출조 나가서 구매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기본 네 개가, 어, 기본 색상입니다. 그날의 이제 물색이라든지, 어, 선장님이 추천하는 색상이 요 기본적인 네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출조하는 배 선장님이 추천하는 색깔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해당 색상도 추가로 구매해서 기본적으로 여섯 가지 정도의 색상을 가지고 출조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봉돌, 보통 서해권에서 원, 그 원도권으로 멀리 나가지 않으면 보통 사십 호나 이제 오십 호 봉돌을 쓰게 되는데, 어, 제가 출조하는 헤르메스는 보통 사십 호 봉돌을 씁니다. 근데 이제 제일 물이 빠른 뭐 팔물 이럴 때는 이제 가끔 오십 호를 쓰라고 할 때도 계시긴 하는데, 어, 그거는 이제 웜이랑 동일하게 이제 선장님이 몇 호 봉돌을 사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걸 확인한 다음에 꼭 그 맞는 봉돌을 구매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물의 흐름이 똑같이 내렸는데 이 녀석이 더 무거우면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갈 거고, 내게 사십 호라 가벼우면 옆으로 날리니까 이제 서로 옆 사람이랑 채비가 엉키는 문제가 자주 발생해서 서로 얼굴 붉히는 그런 일이 생기니까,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그 배에서는 이제 같은 봉돌로 구매해서 오라고 미리 얘기하시니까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봉돌과 웜은 이제 선장님한테 꼭 확인해서 구매해서 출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낚시의 기본 방법입니다. 베이트 릴에 스풀을 누르면 이제 풀리면서 봉돌이 바닥으로 내려가겠죠. 쭉. 내가 배 위에 있으면 이제 봉돌을 내리고 그 위에 웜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같이 쭉 내려갈 거고요. 어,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주신 다음에 이제 스풀을 닫고 그 원줄이 팽팽하게 당겨지게 스풀을 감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무게감이 느껴지면서 살짝 바닥에서 이제 봉돌이 살짝 띄어질 거고요. 어, 스테이를 준 다음에 이제 바닥 지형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계속 내가 바닥을 찍으면서, 어, 스테이를 주면서 오 초에서 십 초 간격으로 계속 바닥을 찍어주면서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배낚시의 선장님이 말씀해 주시는 방법이고요. 이제 봉돌을 계속 바닥을 찍고 가면 지형이 깊어지더라도 이제 바닥을 찍고 가고 웜도 그 높이에 맞춰서 이제 계속 쫓아가는, 이렇게 가는 낚시를 보통 많이 얘기하시는데, 우선 제가 하는 방법은 봉돌을 바닥에 닿게 한 다음에 이제 바닥 지형을 봉돌로 느끼면서 가는 형태로 운영을 합니다. 요 바닥 지형을 느끼면서 이제 운영을 하게 되면 이 이제 바닥 지형에 흔들리는 봉돌에 의해서 이제 진동이 줄로 올라갈 거고요. 그 진동이 이제 루어를 떨게 만들면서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보게 하는 효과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전 영상 같이 동출하신 형님도 해당 방법으로 칠십 센티미터 되는 대광어를 낚아서 정말 좋았었고요.
풀어주는 두 번째 방법이 더 신뢰가 갑니다. 요거는 정말 이제 선장님이나 운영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광어 낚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그런 낚시 방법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광어 낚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추가로 헤르메스는 어, 물이 가지 않을 경우에 우럭 낚시 포인트로 이동해서 이제 우럭 낚시도 같이 병행을 합니다. 그래서 우럭 채비랑 이제 지렁이도 같이 준비해서, 준비해서 배를 타게 되고, 더 제일 중요한 건 그날 광어를 못 잡는다고 해도 집에는 빈손으로 가지 않는다는 점. 와이프 입에 고기 하나라도 넣어줘야 다시 배낚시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상기시켜 드리고요. 네, 오늘은 대광어 배낚시 채비랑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 방법으로 채비하시고 도전해 보시면 손맛 제대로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낚시 추가 영상도 이번 주 토요일 날 다녀와서 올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 안녕.